안녕하세요. 저는 박영우입니다.
좀 더. 안녕하세요. 저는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어보는데 이번에는 짜잔 이걸 하고 있었어요.
네,
이게 이거 이렇게 했어요. 저희.
아유, 저는 아쿠아입니다. 아쿠아 이거.
빨, 주, 파, 아니, 초, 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어느 색으로 하게요? 정답은 주황색입니다.
했답니다. 응?
자, 해볼게요.
아쿠아. 인형이 홍이유. 저는 인형. 저는
키오사우루스랑 그리고 티라노 알고 있습니다.
응. 됐습니다.
저도 지금 됐습니다. 엄마 오씨, 제가 수호를 도와줄게요. 조금 더 빨리. 응? 처럼.
됐어요?
아이, 안 돼.
네? 예? 와, 망청됐다.
차례를 기다리면서 됐다. 자, 수야 더 만들 거야.
야, 만지지
뽀뽀하고 뽀뽀하고 사랑해요 해야지 이게 나.
마. 사랑해요.
뽀뽀. 됐다. 아이씨. 안돼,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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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내꺼 내꺼 내 혼자 다 망해버려. 아직 닿지도 않았어요.
괜찮아?
<laughs> 침이다. 브라키오사우루스 꼬부랑 할머니 됐다. 어떡해. 지금 태어났는데 입이 다 된 것 같아. 봐봐요. 너무 통통해. 어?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지금 태어난 죽었어요.
친구네.
근데 저 거가 제일 통통해요, 이게. 아닌가? 이게 아까? 이거 겁나 통통하네. 아까 전에 외계인. 내 거. 내 알. 내 알. 내 알. 박수. 네. 어떻게 돼? 오늘은 아쿠아매직을 해봤는데요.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